항상 살펴주시고 주 안에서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사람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사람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주의 손을.
복 있는 사람아, 이 말씀은 하나님을 믿는 다윗 왕이 우리에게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다윗 왕은 평생에 소원이 있었는데 성전 건축을 해서 하나님 앞에 드린 겁니다. 자기가 살고 있는 다윗의 왕궁은 너무 화려해서 하나님 앞에 미안한 마음이 금할 길이 없어서 건축 소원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아들 때에 건축을 하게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어, 사모님 이렇게 어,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목회자의 신랑이 되고 오늘 이렇게 팔순을 맞았는데 제가 가만히 지나보니까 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가 너무 귀한 거예요. 건축도 하셨지요. 또 찬양을 지휘하는 지휘도 있지요. 또 교회를 섬기는 장로도 있지요. 또 믿음의 가문에서 이 자녀들이, 손주들이 또 외국 나가서 세계적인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으려고 준비하고 있지요. 어쨌든 한마디로
중요한 장면이에요.
자, 네, 잡으다 언니랑 둘이서 시작.
어, 이거 땡기시면 가까이 모이면 땡기세요.
예. 오, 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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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노래하고 이렇게.
아, 못했어요. 이제 그만 잡아당겨요. <laughs> 나오나 하고. 그만 잡아당겨요, 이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언니 다 가져.
네, 감사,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참 감사합니다. 생각하지도 못한 이런 순서 얼마나 감사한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참 저는 늘 평상 그런 생각을 하죠. 야, 이게 내가 장가를 참 잘 들었구나. 그런 생각을 오늘날까지 했어요. 정말 장가를 잘 들었기 때문에 어, 현위치에 있지 않나 그런 어, 생각을 갖고 참 늘 어, 감사를 합니다.
그 말은 나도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이번 어, 팔순 때 내가 어떡할까 그런 계획을 세웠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다음, 다음 어, 주일날이거든요. 원래는 생일이. 그래서 어떡할까 그러다 충주의 그 휴양림 어, 거기를 한번 얻어서 우리 식구들이 다 저는 뭐 그날 주일날이기 때문에 각자 예배를 드리고 올 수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날 충주서 해볼까. 그래서 <laughs> 이거 먹고 싶어서.
짧게 하세요.
그래서 어, 충주서 하고서 이제 그 예배 순서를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이제 조장님 사회를 하고 우리 저 조 목사를 기도를 시키고 또 강 목사님이 말씀을 하고 우리 또 박종학 장로님은 특송을 하고 네, 그런 계획을 다 세우거든요. 그리고 이제 자녀들 이제 특송을 하고 또 어, 어, 동생들 언니들 다 어, 형제들 특송을 하고 어, 그래서 참 아주 뜻있게 보낼까.